네, 이번에는 나솔사계 리뷰를 해볼 텐데, 일단 이 퇴소, 음, 퇴소 조치가 내려졌습니다. 굉장히 충격적인 어, 조치였는데, 어, 이 아마 현장에서도 이게 우리가 방송을 보는 것처럼 다 이렇게 보고를 받고 느껴지나 봐요. 어, 굉장히 잘한 조치고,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나솔사계가 이 방송 시간이 한 시간 조금 넘거든요. 음, 나는 솔로는 한 시간 반 정도 방송을 하는데 이거는 편성이 한 시간이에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좀 템포라고 해야 되나? 어, 좀 루즈합니다. 굉장히 느려요. 그래서 재미가 없는데 여기에 러브라인까지 이렇게 재미가 없으니 어, 사실 아, 이, <laughs> 아 제가 나솔사계 리뷰를 괜히 했나? 아, 한번 시작했으면 어쨌든 계속 해야 되니까. 근데 이 한 번 더 특집이잖아요, 지금. 굉장히 재미가 없고 이 포맷이 일단 망했다. 그래서 이 나솔사계 방송의 그런 포맷이 최대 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설명드려보자면 일단 이 네 명, 여자 한 명에 남자 세 명 이렇게 러브라인 없으면 가라. 어, 여기 엠티하러 온 거 아니다. 이거는 이제 십오 영수님의 인터뷰에서 이 엠티, 뭐, 뭐 엠티를 지금 잘 즐기고 있다. 이런 발언이 확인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남피디가 조금 이 영수님 술 먹는 것 때문에 막 그 작가님인가요? 작가님 뭐 어, 술 그만 드시라고 화냈잖아요. 어, 그런 장면도 나갔는데 이 엠티 발언까지 제가 볼 때 이 사람 완전 아웃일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이 나솔사계의 최대 위기다. 일단 명분은 어, 러브라인 없으면 가라. 어, 근데 속마음은 요, 제가 볼 때 요 세 가지인 것 같아요. 이 세 가지에서 말씀드리면 일단 열심히 사랑을 찾지 않은 출연자들이 문제입니다. 어, 일단 시간 낭비, 돈 낭비거든요, 이게. 자, 일단 한 번 더 특집이에요. 그러니까 나왔던 사람이 또 나와서 사랑을 찾는 건데, 어, 일단 같은 기수 출연자들이 굉장히 많았죠. 예, 일단 이게 제작진의 지금 판단 미스가 아닌가. 어, 이건 제작진 잘못이에요. 이 방송을 보고 선입견이 있는 상태거든요. 방송에서 어떤 모습인지 다, 어, 알잖아요, 대부분. 시청자도 아는데. 그래서 호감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정보가 있으니까. 이 처음 본 사람이 호감이 가지 알던 사람한테 호감 가기 쉽지 않거든요. 그리고 문-, 가장 문제는 출연자들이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. 일단 십삼 광수, 십오 영수 이 사람들, 어, 문제죠. 어, 문제입니다. 그 와서 친목도난 것 같은, 하는 것 같은 그런 장이 되어 버려서, 어, 피디가 이 퇴소 조치를 한 거죠. 어, 방송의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재미가 없고요. 어, 열심히 안 하니까. 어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제작비의 낭비인데 이 슈퍼데이트권을 너무 남용한다. 이 뽕 뽑자라는, 어, 이런 마인드는 아주 못된 마인드거든요, 사실.
자, 이 십일 영식님, 이 사람은 돈도 많은 사람이 돈 자랑이나 하지 말지. 먹을 양보다 이 비싼 한우를 엄청 많이 시키셨어요. 그래서 이 영숙님이 아, 너무 많이 시키는 것 같다. 그러니까 그 무슨 뭐 식사 얘기했는데 식사를 왜 시키냐 막 이런, 아, 굉장히 꼴보기 싫었습니다. 자기 돈이면 그렇게 하겠어요? 남의 돈, 돈은 다 똑같은 돈이에요. 남의 돈이라 그래서 그렇게 막 낭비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왜 뽕을 뽑습니까? 뽕을 뽑. 이런 마인드 가진 사람 진짜 싫어요. 이 남자들 군대 가면 특히 그러거든요. 군대 가면 물론 군대 생활이 힘들지만 군대 가면 낭비되는 게 정말 많아요. 제가 군대 가면서 많이 느꼈습니다. 그리고 고독정식 비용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이게 전부 다 고독정식들이잖아요. 어, 그리고 뭐 고독정식도 짜장면 시켜주다가 피디가 인간적이지 않다 그래가지고 막 탕수육도 시켜주고 여기서는 국밥도 먹게 해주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. 또 방송이나 잘 되고 있으면 또 모르겠어. 막 방송이 막 빌런들이 나와가지고 막, 어? <laughs> 그, 그 다음에 이십칠 영수님이 슈퍼데이트권 오십오만 원 대게를, 어, 시키시고 복분자를 시키시고 남으면 싸간다? 야, 내 돈 아니니까 막 써도 된다? 너무 마인드가 쓰레기다. 어, 이런 사람들은 퇴출을 시켜야 됩니다. 어, 네 돈이면 그렇게 하겠냐? 어. 그리고 이 사람들 출연료를 받고 하는 거예요. 보통 보니까 이제 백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. 자, 거기다가 이 사람들 출연료 주지, 슈퍼데이트권 남용하지, 어? 고독정식 비용 제작진이 내지. 그 다음에 일 인당 이 브이제이, 브이제이들이 일 인당 붙잖아요. 그러면 이 최소 이백만 원 줄 건데 이 인건비, 어? 스텝 비용. 음, 엄청나게 제작비가 낭비가 되고 있는 거죠, 사실. 어, 재미도 없고 시청률 안 나오면 광고가 안 붙으니까 의미가 없어요, 사실. 그 다음에 이 방송 포맷에 대한 위기인데, 제가 볼 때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출연진 안 뽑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여기서 이제 세게 한 방 맞아, 맞아서 이 나솔사계 제작진, 음, 제작진 이제 연출팀에서는 이렇게 안 할 거예요. 이 한 번 더 특집은 사실상 망했습니다. 일단 같은 기수에서 여러 명 차출 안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 앞에서 봤던 그런 짝 출연진하고 나솔 출연진 구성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니면 나솔 출연진 나오고 일반인 나오는 거. 이게 이제 초기 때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나온 사람 한 번 더 나오면 재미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<laughs> 좀 방송 포맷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같은 사람 나오니까 노잼입니다, 사실. 예. 왜냐면 보고 싶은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보기 싫은 사람들이 나왔거든요. 사실 이 매칭이 가장 중요해요. 매칭. 이게 어쨌든 선짤이기 때문에 매칭이 진짜 가장 중요하다. 맞는, 맞을 것 같은 사람을 출연시켜야지 그냥 야, 시간 되는 사람 다 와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죠. 이 나솔사계가 처음 무슨 브이로그 방식으로 이 출연자들의 뒷모습, 그 일상생활 이런 포맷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재미가 없어서 망했어요. 그래서 한동안 방송을 안 했습니다. 안 하다가 이제 다시 시작한 게, 어, 한 번 더 특집이에요.
그래서 앞으로 이 제작진이 어떤 방향으로 이 방송을 할지. 근데 이미 이거 사 개월 전, 오 개월 전부터 촬영을 해놨던 거라 지금 당장 바꾸지는 않겠지만, 어, 모르겠어요. 여기서 제작진들이 얼마나 반성을 하고, 아, 우리 포맷을, 어, 바꿔야겠다. 그래서 이거 기, 이번 이거 이 기수 끝나면 다음 이 나솔 사계는 어떤 식으로 또 한 번 더 특집을 할지, 아니면 조금 뭐 또 브이로그 방식으로 할지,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번 기수 너무 노잼입니다. 어, 너무 노잼이고, 그리고 이거 제작비 낭비하는 거, 어, 출연진들 제발 이런 사람은 출연 안 시켜야 돼요. 자기 먹을 양보다 왜 비싸게 시킵니까? 데이트에 초점을 맞춰야죠. 왜 자꾸 이 먹을 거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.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사고방식이다. 어, 참 나솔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나솔 사계는 사실상, 어, 나, 나는 솔로보다 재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재밌게, 어, 다른 방송 포맷으로, 이 효자촌도 망했잖아요. 효자촌 이런 것도 하지 마세요. <laughs> 어, 방송 포맷을 조금 더, 어, 재밌게, 어, 그런 만들려는 그런 제작진의 노력이 더 필요하지 않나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